하나님께서는 요단강을 멈추게 하심으로 그들 모두를 건너게 하신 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두 가지를 명하십니다. 하나는 할례를 행하라. 그리고 유월절 절기를 지키라. 이렇게 두 가지 명령을 행하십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 9절 말씀에 보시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부터 굴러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이것이 목적입니다. 이 할례와 유월절 절기 준수를 통해서 애굽의 수치를 이스라엘로부터 물러가게 하셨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애굽의 수치란 무엇이냐? 여러 차원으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 자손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할례의 상태에 있었다는 것. 40년 동안 그것이 그들에게는 수치라 여겨질 수 있었을 것이다. 그것이 여러 차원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애굽의 수치라는 것이 무엇일까? 애굽으로부터 노예되었다가 이렇게 나왔는데, 나와서 이제 40년 동안 노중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할례를 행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애굽의 수치다. 근데 그 애굽의 수치가 끝난 거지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왔으니까 그런 차원일 수도 있고, 또 다른 가능성은 민수기 22장 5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잡족 중에 한 족속으로 이쪽 가나안 족속들이 이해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린 것이 아니고 애굽에서 한 민족이 나왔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것을 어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애굽의 한 민족이었다라고 하는, 민족이 나왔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듣는 것 자체가 애굽의 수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일 수 있다. 이것도 이제 가능성 중에 하나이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연성이 가장 높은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부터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배수진을 치고 왔던 길을 돌아서 다시금 홍해로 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왔던 길을 돌쳐서, 성경에는 돌쳐서 그랬는데 왔던 길을 다시 백 하는 겁니다. 백 하니까 애굽 군대들이 그 소식을 들었을 때는 아, 얘네들이 광야에서 길을 잃고 지금 뒤에가 이렇게 그 바다인 더 이상 도망갈 수 없는 독안에 든 쥐처럼 갇혔구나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것이지요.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냈을 때 애굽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조롱했을 가능성이 크다. 어떤 식으로? 저 신은 자기 백성들을 이끌어다가 모세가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모세가 이렇게 돼서 우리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다 없애버리고 너로 하여금 새 민족을 내가 이루게 하마 이랬더니 모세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이끌어내신 다음에 광야에서 다 죽인 꼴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게 절대 불가하니 하나님 마음을 돌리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모세가 호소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 40년 동안 이제 나갈 때는 모세가 우리는 이제 그 가나안 땅으로 간다, 우리의 신이 이끌어 간다 그랬는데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맨 겁니다. 누가 입장에서 볼 때는, 애굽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러니 애굽의 수치라고 하는 것이 그들의 조롱, 그들의 모욕, 이런 것들이 너희들로부터 어떻게 됐다? 굴러가 버렸다. 그 길갈이라고 하는 뜻이 rolling이다. 이렇게 굴러가 버린 거예요. 돌 같은 것이 막 이렇게 굴러가 버려서 떠난 겁니다. 그래서 이름을 길갈이라고 해라. 응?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지 않았느냐? 어떤 약속을? 내 백성을 가나안으로 들이게 하겠다라고 하신 약속을 지키셨으니 애굽 백성들이 와, 진짜 그렇게 됐구나 라고 할 수 있게끔 되어진 상황이 바로 이 상황이다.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그 정체성, 할례를 행할 수 있게 되는 지금의 이 상황, 요단 동편 땅은 이미 점령이 됐지요. 그래서 두 개 반 지파는 이미 땅을 얻은 상태고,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나머지 9개 반 지파의 땅을 차지하게 되는 바로 그러한 상황, 그리고 여리고 성을 바로 앞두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이 상황 전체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제 완전히 이루어 가시는 그 상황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각인시키시기 위해서 어떻게 해라? 할례를 해라. 그리고 이제 홍해 사건을 경험하고 또 홍해 사건뿐만 아니라 광야 40년 동안 자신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셨는가에 대해서 이미 체험을 한 이스라엘 2세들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2세들도 요단강을 건너므로 1세대가 홍해를 경험했던 것처럼 2세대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것입니다. 경험한 뒤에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사인을 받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사인을 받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던 것이고, 그들 스스로에게도 과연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 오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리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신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다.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다. 남들이 보기에는 광야 40년 동안 헤매고 다닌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어제 강혜미 누님이라고 제 모교 3년 선배신데 누님이십니다. 누님이신데 쌍둥이 누님 반주를 하셨어요. 근데 늘 행복하게 제가 이렇게 뵀을 때, 야, 우리 형수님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왜냐면 저희 작은 형하고 동기니까. 그리고 큰 형하고도 또 나이가 뭐 큰 형도 괜찮고 작은 형도 괜찮고, 그래서 야, 우리 형수님이 됐으면 참 좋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을 만큼 참 선한 생각에, 그리고 주일 저녁 예배도 고등학교 때일 겁니다. 그때도 반주를 했어요. 고등학교 때인데. 그래서 연대 종교음악과를 들어가셔서 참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힘을 내서 들어가신다고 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상황이었고, 또 연대 종교음악과 들어간다는 것이 그것도 참 힘이 어려운 일인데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그래서 학교에 들어가셔서 오르간을 전공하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계시다가 계속 교회 반주를 하시고 또 선배로서 참 사랑을 많이 주시고 이러시다가 이제 서울대 공대에 나오신 그 지금의 이제 그 집사님을 만나서 결혼을 하셨어요. 결혼을 하셔서 미국의 주재원으로 가셨어요. 현대인가의 주재, 그 현대 상상가 주재원으로 가셨다가 거기서 이민으로 이제 전환하셔서 미국에서 이제 자동차 엔진, 우리나라 엔진을 이게 해외로 이렇게 수출하시는 그러한 일을 하고 계시는데, 그 누님이 제가 그 오랜 세월 동안 그 어렸을 때도 뵈면 뭐 짜증을 낸다든지 뭐 이상하게 행한다 이런 걸 본 적이 없어요. 늘 해피했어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누님으로서. 그런데 어제 이제 누님 잘 계시냐고, 어제 왜 전화를 그 카톡을 하게 됐냐면, 온누리교회, 우리나라 온누리교회 있지 않습니까? 그 온누리교회 이재훈 목사님이 저희 합신에서 공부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재훈 목사님 그 온누리교회가 당위에서 WCC를 탈퇴하는 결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KNCC, 한국 기독교연합인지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셨을 때 가가지고 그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 총무가, 그 대표의 총무가 그것을 뭐 하나님의 품에 안겨주시 그랬는지 여하간에 이상하게 기도할 수 없는 기도를 했어요. 가서 그런 집단이 있는데 그 집단으로부터도 탈퇴하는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통합측, 우리 이제 십자가에 이렇게 두루마리로 이렇게 되어 모습, 초록색 두루마리로 되어 있는 그런 교단입니다. 통합측 교단인데 거기는 WCC를 그 대표적인 교회가 명성교회가 그것을 주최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세계 WCC 총회를 명성교회에서 주최했는데 그 교단에 속해 있는데 탈퇴를 한 겁니다. 그 교회가. 그래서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릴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교단에 이제 요청을 하겠죠. 노회 요청을 하고 교단에 요청할 겁니다. 우리가 탈퇴해야 되지 않느냐, 이러이러한데. 그래서 아, 참 감사하다. 그 당회가 또 그 교회가 그런 결정을 내리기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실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결정을 내렸고, 그런데 그 이재현 목사님이 우리 합신에서 공부하신 것도 공부하신 거지만 그 부인 되시는 분이 저희 화성교회 선배시래요. 그래서 그 사모님이 누구시냐고, 그래서 제가 이제 카톡으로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카톡을 했더니 그 사모님은 잠깐 나오셨었대요. 그래서 아마 잘 모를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 기쁨으로 이제 대화를 오가는데 최근에 찍은 사진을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따님이 결혼을 해서 이제 사위 되시는 미국 분하고 이제 하고, 그리고 이제 누님하고 형님 이제 같이 이제 식사하면서 서로 행복하게 사진 찍은 모습을 이렇게 보는데 너무나 행복한 모습이에요. 이 넷이, 이 누님이 쌍둥이신데 본인도 쌍둥이를 낳았어요. 딸 둘을 이렇게 낳았었는데 윤희가 그때 한 살이었는데 윤희를 남겨놓고 가면 아주 빛나게 키우겠다고 윤희를 놓고 가라고 이렇게, 나는 아들이 없어서 놓고 가라고 이렇게 농을 하실 정도였었는데 아주 그 행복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내가 거기다가 사진 밑에다가 이제 답글을 보냈어요. 이것은 누님이 어릴 적부터, 학창 시절부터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위하여 수고하고 헌신하셨던, 눈물로 씨를 뿌렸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결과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지금 CU에서 지금 근무하는 형제한테도 어제 새벽에 2시까지 한 1시간 정도 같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은 충만한 교회를 다니신대요, 여기. 근데 본인은 저는 아직 돈을 벌 때까지, 어느 일정한 돈을 모을 때까지 좀 주일 이제 일요일 날도 이렇게 그러니까 성실한 청년이지요. 그래서 씨를 뿌려보게 하나님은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고 자기의 존재 증명을 성경에서 이렇게 하고 계시니 그 말씀을 따라서 해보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 행하는데도 불구하고 뭐 별거 없다, 그러면 믿지 말게. 별거 없으면 정말 믿지 말게. 하나님께서 수치를 굴러가게 하신다. 하나님은 수치를 굴러가게 하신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면 우리 주변에 누가 야, 그거 예수 믿었으면 별거 있어? 그렇게 노력해도 소용없어. 어차피 안 되는 거야 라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용기를 내어서 씨를 뿌리는 이 얘기는 반드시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될 것이다. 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바이십니다. 동시에 이 명령은 하나님으로부터의 마지막 테스트라 할 수 있습니다. 왜? 지금 여리고성 바로 앞에 있는데 거기서 할례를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40살 이하의 모든 전력은 무방비 상태가 되는 겁니다. 여기 할례를 행했는데 여리고성에서 나와가지고 다 멸절시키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벌써 건너왔다는 거 다 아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 앞에서 어떻게 한 겁니까? 할례를 다 행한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만한 증거를 보여주신 결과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랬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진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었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저는 어제 참 깊은 감동이 있었는데, 우리 홍콩의 그 언론사 사장 사주 되시는 분이 중공에 맞서다가, 중국 공산당에 맞서다가 체포되지 않았습니까? 홍콩 보안법인가 이렇게 새로 만들어가지고 체포되었었는데, 이렇게 볼 때 정말 다윗과 골리앗 같은 싸움이다. 중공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한 언론사 사주가 어차피 지는 게임인 건데, 어차피 안 되는 싸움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일면에 홍콩의 자유, 자신들이 그래서 참 홍콩의 언론은 살아있구나. 그리고 그 법원도 보석을 허락하지 않았습니까? 홍콩 법원이. 그래서 다시 일단 나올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아, 홍콩은 법원도 살아있구나. 그리고 나왔을 때 그것이 옳다라고 지지하는 홍콩의 시민들이 그 신문 일면을 들고 열렬히 그 나온 사주 되는 분을 환영했는데, 그 신문의 이름을 어떻게 지었는가, 뭐 빈과 일본가, 그 좀 이름이 특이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름의 뜻이 사과랍니다. 사과. 사과일보. 그러니까 우리를 치면 사과일보인데 왜 사과라고 했느냐? 그 사주가 말했나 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으면 이 세상에 악이 없었을 텐데 라고 하는 것에 착안을 해서 사과일보라고 이렇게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일 가능성이 크지요. 우리로 치면 선악과 일보인 겁니다. 선악과. 그거 안 먹었으면 됐는데 그것을 먹어서 이렇게 됐다라고 하는 그 안타까움, 그래서 제가 좀 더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분에 대해서 구글에 이렇게 찾아보면 나올 테니까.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제 마음에 깊은 감동. 아, 지금 정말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하고 계시는구나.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홍콩의 그 자유를 위한, 혁명을 위한 그 시위를 벌이는 그 앞장선 이들이 누구냐? 다 크리스찬 지도자들이다. 우리 다 형제와 자매들이 지금 하나님이 주신 본래의 자유를 위하여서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싸울 수 있는 겁니다. 다 잡아가고 린치를 당하고 실종되고 이렇게 되어도 끝까지 싸우는데, 하나님께서 눈물로 그렇게 씨를 뿌릴 때에 피를 흘리게 되었을 때, 복음을 위하여서, 복음이 준 자유를 위해서 피를 흘렸을 때 이 땅에도 자유를 주셨듯이, 신앙의 자유를 주셨듯이, 로마가 핍박하여도 로마를 누가 이길 수 있겠다고 생각했겠습니까? 크리스찬을 핍박했던, 다 죽였던, 화형시키고 목을 자르고 동물에게 찢겨 죽이게 하고 했던 로마를 어떻게 복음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겠습니까? 그런데 저렇게 피 흘리고 수고하고 자기 생명을 내면서까지 특별히 신앙의 자유를 위하여서 힘을 다하고 있는 저 땅에 하나님께서 자유를 반드시 주시리라, 그렇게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말도 안 되는 싸움, 니네 하나님이 어디 있어? 우리 중공이, 중국 공산당이 최고야. 우리 말을 따라, 아니면 너희들은 끝장이야 라고 하는 그 압제를 하나님께서 끝장내셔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원수들이 말하는 그 압제로부터 그 수치가 굴러가게 되는 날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시리라 믿고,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위하여 참 세상이 볼 때는 무모한 싸움이지만 우리 개인적으로든 교회적으로든